시원해. <laughs>
그렇죠. 여기 많이 아파요, 여기. 아까보단 더 가죠?
네.
오케이.
안녕하세요. 저는 명일동에서 온 50대 이연숙이라고 합니다. 어깨가 아파서 왔어요. 이렇게 뒤로 제킬 때 여기가 딱 소리 날 정도로 여기가 아파요. 땡기키고. 안 받아봤어요. 도수치료. 다른 데는 받았는데 어깨는 안 받아봤어요. 그런 건 없어요. 뭐 믿고 믿고 맡겨야지.
목하고 어깨가 좀 아프셔서 왔어요.
네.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아프셨어요?
한 6개월.
무슨 일 있으셨어요? 뭐 어디 부딪히거나 뭐 어디 다치시거나 그런 적 있으셨어요?
그런 건 아니고요. 무거운 거를 많이 들다 보니까 이게 어깨가 너무 많이 써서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아파지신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아파지신 거예요?
조금씩 서서히 아팠다고 봐야죠.
아픈 부위를 한번 손으로 한번 짚어볼까요?
아우, 아플까 봐.
그냥 아픈 부위가 어디가 아프다.
전부 다 아픈데 여기가 제일 아파요.
이렇게 전체가 다 아프시고, 어떤 시간대에 특히 더 아프다, 아니면 어떤 시간대는 좀 편하다, 이런 게.
팔을 뒤로 젖힐 때, 이렇게, 예, 젖힐 때 하고, 또 일할 때죠, 뭐.
지금 이렇게 젖히면 깜짝 놀랐죠. 무슨 일 하시는 거죠?
집안일 같은 거, 그런 것도 그렇고, 직장인도 그렇고. 자기가 안 쓰면은 좀 덜 아파요.
직장에서 많이 무거운 걸 들고 그러셔야 돼요.
예.
제가 몇 가지 체크를 할 건데, 하다가 불편하거나 아픈 거 있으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
아플 것 같아가지고.
아니, 우선은 그게 건드지도 않을 거예요.
누르면 되게 아플 것 같아요.
이번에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뒤로 이렇게 한번 살짝 한번 해볼게요. 아파요? 이 정도면?
예. 여기 땡기킨.
내가? 좋아요, 좋아요. 빼보세요. 보시고. 아프면 아프다고 말씀하세요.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이번에는 아까 전처럼 손 뒤로 한번 살짝 밀어볼까요? 다시. 아파요?
아까보다는 안 돼.
아까보단 덜 아파요?
예, 팔이 많이 돌아갔네요.
많이 가요?
예.
지금 제가 어머니 몇 가지 체크를 해봤는데요. 그 문제는, 목의 문제는 목이 너무 앞으로 나가 있는 거야.
예, 어떡해.
그래서 이게 목에 있는 뼈가 17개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탁탁탁 쌓여 있어. 얘네가 앞으로 이렇게 나가면서 어떻게 되냐면은, 목이 앞으로 이렇게 나가게 되면 고개가 이렇게 숙여지지 않고 앞에 땅바닥을 보고 다닐 수 없으니까 고개를 이렇게 제끼잖아요. 그러니까 이 위쪽에서는 많이 제껴져 있는 거예요. 어머님이 지금 평소에도 이렇게 제끼고 다니는 거고, 밑에서는 항상 구부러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래쪽에 있는 목뼈는 앞으로 구부러져 있는 상태고, 위쪽에 있는 목뼈는 항상 제끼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걸 반대로 해야 돼. 위쪽에 있는 목뼈를 앞으로 구부린 상태가 되고, 아래쪽에 있는 목뼈는 뒤로 편 상태가 돼야 돼요. 한번 누워보세요. 천천히. 조심해서 누워보세요.
오케이. 좋았습니다. 좋습니다. 편하게 계세요. 편하게 계시면 돼요. 힘 빼시고 쭉. 이렇게. 아프면 아프면 말씀하시면 돼요.
시원해.
<laughs> 가만히 계세요.
<laughs> 이거 너무 호강하네, 이거.
근육을 조금 풀어줄 거예요. 이렇게.
어우, 시원해라.
예. 아프거나 그런 거 있었어요?
아우, 시원하다니까요.
<laughs> 아프진 않죠?
<laughs> 네, 시원해서 살겠어.
좀 빼보세요. 아까 왼쪽으로 기울일 때 좀 아팠잖아요, 우리가.
그때 제가 아픈 건 잘 참아요, 또.
아픈 거 참지 말고 말해주세요. 아픈 거 참으면 안 돼요? 좋아요. 이거 아파요? 힘 좀 빼보세요. 쫙, 오케이. 지금 안 아팠죠? 그러니까 몸에 긴장이 되니까 아픈 거야.
<laughs>
그냥 편안하게 계시면은, 지금 여기 살짝 긴장돼. 그쵸?
힘드실까 봐.
<laughs> 하는 일이 이건데 괜찮아요?
거기서 아프네.
그쵸. 여기 많이 아파요, 여기. 힘 빼볼게요. 힘 빼세요. 어머니가 힘 안 줘도 돼. 한번 앉아볼까요? 잠깐만. 앉아볼게요. 오케이.
여기가 좀 땡겼어요.
이쪽으로 좀 당겼어요.
네, 근데 시원했어요.
좋아요.
너무 시원해가지고 <laughs> 할 말이 없어.
딱 앉아볼까요? 허리를 펴시고, 네, 좋습니다. 고개를 이쪽으로 한번 다 기울여 볼까요? 쫙 앞에 보시고, 좋아요. 다시 앞에 볼게요.
아까보다 많이 내려갔네.
다시 앞에 볼게요. 왼쪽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고개를. 고개를 돌려볼까? 아까보다는 더 가죠?
네.
오케이, 다시 앞에 볼게요. 머리를 위로 쑥 올려보세요. 쑥. 아니, 근데 고개를 이렇게 턱을 두 턱을 만들면서, 그렇죠. 그러면서 정수리에서 줄이 쑥 위로 당긴다라는 느낌으로 싹 가져가는 거예요. 좋아요. 힘 빼보세요. 그거 할 때 편안하게 하셔야 돼. 목을 들 필요는 없어. 다시 위로 살짝 당겨보세요. 좋아요. 지금 잘했어요. 다시 힘 빼볼게요. 다시 위에서 정수리에서 줄이 쑥 끌고 올라갑니다. 쑥. 그럼 턱을 살짝 당기면서. 좋아요. 어머니 나중에 집에서 혼자 하실 때는 여기다가 수건을 놓고 하시는 거야.
네.
수건을 딱 놓고서는 어떻게 하냐면은 내가 이 수건을 꾹 누른다는 게 아니고 어머니가 머리 위에서 쭉 줄이 당겨서 키를 살짝 키울 때, 그때 이 수건이 지그시 눌리는 그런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턱이 뒤로 들리는 건 무조건 아니다. 그렇지. 내 가슴을 쫙 전방을 향해서 쫙 펴줘요. 다시 어깨를 돌려서 뒤로 돌려. 그래서 여기서 쭉 내리면서 날개뼈를 가운데 딱 모으면서 가슴을 쫙 펴줘요. 펴면서 내리는 거야.
푹 드는 것보다 이게 더 쉬운데.
이거 쉽죠?
<laughs>
아주 간단한 운동 되실 거예요, 지금. <laughs> 다른 거 하면 어머니가 지금 근육 쓰는 법을 몰라가지고 이상하게 운동을 하실 것 같아.
네. 네.
그래서 그냥 우선 조금, 근육을 좀 활성화시킬 정도만 하시면 돼. 그래서 내리는 게 중요해요. 쭉 내리면서 날개뼈를 모으면서 내려줘. 가슴을 펴면서.
어우, 시원해.
아, 좋다. 다시 어깨 쭉 들어서 뒤로 보면서 등을 쫙 펴면서 내려오세요.
잘하죠?
어우, 잘하시는데? 이건 잘하신다.
<laughs> 예, 예,
이건 내가 좀 믿을 수가 있을 것 같아. 근데 사실 아직까지 누워서 하는 건 내가 어머니 잘할지 못할지 모르겠어.
예. 그거 아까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어머니 하시다가 한번 해보셔야 돼. 한 번 할 때마다 15회를 하면 돼요.
아, 15.
15번씩.
이것도 이렇게.
그것도 15번, 15번.
와, 이거 금방 배웠다. <laughs>
누워서 하는 거 15번 하시는데 하다가 아프죠? 하다가 내가 그 운동하는 게 아파. 그럼 하지 마세요. 그리고 저한테 와서 다시 얘기해줘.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아프더라. 그러면 제가 다시 운동을 가르쳐 드리든지 아니면 다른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아, 이거 잘해야겠는데?
네. 어머니 잘하는 것만 하면 안 돼요.
아, 이거 시원한데.
잘 안 되는 걸 <laughs> 하셔야 돼.
<laughs>
어?
좋죠. 너무 시원하고. 너무 눈물도 날 것 같아요. 너무 일만 한 것 같아. 뭐 우선은 너무 시원한데요. 그리고 배운 운동 이제 꾸준히 잘 해봐야죠. 맨날 일하고 바쁘니까 그냥 일, 일. 그리고 운동 같은 건 안 해도 되는 줄 알았고, 뭐 아프면 나이 먹으니까 아프나 보다 그냥 그렇게 노동도 운동이라고 혼자 착각하고 이렇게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노동이라도 하면 이것도 1, 2%라도 운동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살았어요, 지금까지. 시니웰TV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